2017년 16세 어린 나이로 시애틀 메리너스와 계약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같은 레벨의 선수보다 3살이나 어렸습니다. 그리고 2021년 피처스 올스타에 뽑혔고 같은 해 MLB 전체 유망주 3위에 오릅니다. 그러자 2022년 시애틀은 이 선수에게 시즌을 마치기도 전에 최대 10대 년 장기 계약을 체결합니다. 어린 선수에게 4억 7천만 달러 초대형 계약을 안긴 것입니다. 2022시즌 아메리칸 리그 올해 신인왕에 오른 훌리오 로드리게스입니다. 계약에 다양한 옵션이 복잡하게 붙어 있어서 구단도 리스크를 줄이려는 흔적이 보이긴 합니다. 나이 어린 선수와 장기 계약을 맺으면서 위험에 직면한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타티스 주니어는 장기 계약 이후 금지 약물이 적발되었고 템파베이의 완더프랑코도 아동 성범죄 사건으로 선수 생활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훌리오 로드리게스는 계약서에 나를 평생 시애틀 메리너로 만들어주세요 라는 말을 남겨 시애틀 팬들로부터 엄청난 환호와 지를 받고 있습니다. 시애틀은 캥그리피 주니어, 알렉스 로드리게스, 스즈키 이치로에 이어서 로드리게스가 시애틀 메리노스의 대표 선수가 되길 바라고 있는 것이죠. 올해 155 경기에 출장하면서 내구성을 입증했고 180안타 32홈런, BWAR 5.3, FWAR 5.9로 중견수 전체 1위에 올랐습니다. OAA 1 2로 올해 역시 뛰어난 수비력도 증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드리게스는 메이저리그 최초로 데뷔 시즌 25홈런 25도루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그만큼 장타력과 주력을 겸비했고 수비 역시 견실해 오틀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틀플레이어란 장타력, 주력, 타격 정확도, 수비력, 송구능력을 다 갖춘 선수를 이르는 말입니다. 보통 거포는 발이 느리거나 발이 빠르면 파워가 부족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오틀 플레이어는 이런 상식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러나 시애틀은 이 오틀 이외에 한 가지 더 로드리게스를 주목합니다. 바로 그의 멘탈이죠. 로드리게스의 스카우팅 리포트에는 그의 멘탈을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밝은 성격, 벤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모습이야말로 시애틀이 일찍부터 장기 계약을 맺은 이유입니다. 하지만 MLB에는 어린 선수와 장기 계약을 맺는 것은 도박과 같다고 하면서 장기 계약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자기 관리론에서 걱정과 관련해 데일 카네기는 얼 헤이니에게 일어난 일을 들려줍니다. 그는 12지장 귀양을 앓고 있었는데 의사들은 혜인이에게 치료불가 진단을 내립니다. 그는 죽음을 기다리는 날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직장을 관두고 죽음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유언장을 작성하고 남은 시간이라도 즐겁게 살아야겠다며 세계 일주를 떠납니다. 어차피 죽을 인생 걱정하다가 죽을 것 세계 일주나 하다가 죽겠다고 결심합니다. 이런 혜인이에게 의사는 여행 중에 사망할 거라고 겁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혜인이는 자신의 시신을 넣을 관을 사서 가지고 여행을 다닙니다. 의사들이 먹으면 죽을 거라던 음식도 실컷 먹었습니다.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친구도 사귀면서 그렇게 행복했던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그가 걱정을 그만두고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무려 40kg나 살이 찌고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 후로는 아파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카네기는 말합니다. 걱정을 멈추고 기꺼이 받아들여라. 이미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모든 불행을 극복하는 첫 단계라고 합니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무엇인지 자문하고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침착하게 최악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고 말합니다. 사실에 직면하는 겁니다. 걱정만 해서는 나아지는 건 없고 걱정하며 살기엔 내 인생이 너무 아깝다는 것입니다. 어린 선수와 장기 계약을 맺는 것은 도박이라는 걱정과는 달리 대부분 시애틀의 팬덤은 로드리게스와의 계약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그가 캥그리피 주니어처럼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로드리게스가 마이너리그부터 꾸준히 잘해온 이유가 크겠지만 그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도 빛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애틀이 어떤 이유로 종신계약을 안기며 로드리게스를 붙들었는지 보겠습니다. 타티스 주니어 타고인데요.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판단하고 빠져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홈런 타구를 훌리오 로드리게스가 멋지게 잡아내는 장면입니다. 외야수는 편안하게 수비하는 선수가 최고의 외야수입니다. 공이 떨어질 위치를 정확히 읽어내야 편안하게 보이는 수비가 가능합니다. 로드리게스는 타구에 대한 판단이 빠르고 정확합니다. 첫 스타트에 이미 타구 판단 지점을 읽어냈습니다. 공을 보지 않고 시각화만으로 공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펜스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펜스에 부딪히는 충격으로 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죠. 로드리게스는 넓은 수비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빠른 발을 지니고 있기에 미리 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높은 점프를 위해 무릎을 충분히 구부렸다가 최공 시간을 이용해 공을 낙하채는 것입니다. 좋은 수비를 하는 선수는 우리 팀 투수 스타일, 현재 상황, 상대 팀 타자의 성향을 토대로 타구 판단을 미리 합니다. 팬들은 로드리게스의 이런 능력에 찬사를 보내고 있고 시애틀은 종신 계약으로 그를 붙든 것입니다. 로드리게스는 필드 모든 방면으로 공을 날릴 줄 아는 히터입니다. 타자는 모름지기 슬러거가 되기 전에 당기고 밀줄 알아야 합니다. 쉽지는 않은데 이걸 어린 선수가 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1 3루 상황인데요. 욕심 부리지 않고 2루 빈자리로 타구를 보냅니다. 로드리게스는 2022년 올스타에 선정되었는데요. 이때 홈런 더비 결승에 진출할 만큼 당겨치는데 능한 타자입니다. 그럼에도 욕심 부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 밀고 당기는 것입니다. 이 장면도 2아웃 1 3루 상황인데요. 왼손 투수의 공을 빈자리 그대로 보냅니다. 몸쪽 코스는 자신의 존에 들어오면 완벽하게 인플레이 타고를 만들어내고요. 가운데는 코스대로 보내면서 중간 담장을 넘깁니다. 바깥쪽 공은 잡아당기지 않고 밀어서 넘기는 이 정도면 야구 다짜입니다. 로드리게스는 어린 선수이지만 그의 얼굴엔 걱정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걱정에 매몰되지 않는 비결에 대해 시카고 대학의 로버트 허친스 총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 레몬을 던지거든, 그것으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그러면서 나는 언제나 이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 노력한다고 말합니다. 시련이나 어려움에 부딪히면 바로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역경 속에서도 고결한 행복을 얻는 옛날 야구 해설가입니다. 고맙습니다.